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는 부활절이 드디어 한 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우리의 잘잘못과 상관없이 원죄로부터 시작되어 반드시 망할 수밖에 없는 이 슬픈 운명적 저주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피가 주홍빛같이 붉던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기고 다시금 하나님 앞으로 우리를 데려다 주었습니다. 우리에 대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십자가에서 확증하셨습니다. 가장 멋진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많은 입양인들이 정체성의 혼란으로 이국 땅에서 고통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십팔 년 부활절을 맞아 우리 예수사랑교회가 그 영혼들을 한국 땅에 초대합니다. 초대받은 존과 메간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확증하신 십자가 구속의 사랑을 담길 기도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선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가슴 속에 담길 기도합니다. 요셉과 같이 그 땅을 살리기 위해 하나님께서 흩어놓으신 사명자라는 진정한 정체성을 갖길 기도합니다. 그들 속에 담겨진 작은 겨자씨만한 믿음들이 미국과 온 세상에 누룩과 같이 번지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관심과 축복이 가득한 이 일 속에 우리 예수사랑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기도와 물질로 동참하셔서 더욱더 많은 입양인들이 우리 예수사랑교회에 초대되어지고 하나님의 선물을 받아가길 기도합니다.
Jesus is We are All problems are.
So hi, Jesus Love Church members. Uh, my name is Megan, and I'm very excited to meet with you on Easter, and thank you very much for this opportunity. I look forward to seeing you all.